안녕하십니까. 강남부동산 중개 김종덕입니다. 여기는 서울 강남구 역삼동 육팔오 다시 이십삼 번지 케아하우스 십칠 차 삼 층의 원룸 매물입니다. 자, 위치부터 먼저 설명드릴게요. 위치는 구 호선 선정릉역 사 번 출구에서 아, 걸어서 오시면은 한 삼 분 정도이면은 충분히 물건지까지 도착을 하는데요. 오늘 매물은 다세대 원룸에 전세 안고 매매하는 방식입니다. 아, 총 지하 일 층에 지상 오 층까지 있는데요. 해당 층은 삼 층입니다. 대지권은 이백구십사 점 오 분의 십삼 점 육사가 있네요. 그리고 전용 면적은 육 점 영팔 평입니다. 아, 매매 금액은 이억 구천오백만 원이고요. 자, 설명한 가운데 에, 매물에 대해서, 어, 영상을, 어, 자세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는 전세 임대 중인데요. 어, 임대료가 전세금이 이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만기는 이천이십칠 년도 시월 십삼일까지네요. 방 한 개에 욕실 한 개의 구조입니다. 아직 건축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내부는 아직 깨끗한 편입니다. 아, 종류는 공동주택이고 다세대 주택입니다. 아, 용도지역은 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네요. 건축연도는 이천이십 년도 아, 칠월 칠일입니다. 총 주차 스물세 대인데요. 총 세대수가 스물세 세대입니다. 승강기 있고 내진 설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본매물 궁금한 점은 강남부동산 중개 공이 오사오에 구칠칠칠로 연락주시면 되고, 어, 매매금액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전세금 이억 오천오백만 원을 빼게 되면 실투자 금액이 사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